사주 알려주는 남자 보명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십이운성 중 절과 태 그리고 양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십이운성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그 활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절은 이제 묘지를 지나 그 존재가 유의 세계에서 무의 세계로 들어간 것입니다. 이젠 그 기운이 완벽히 사라진 것이고 기존의 존재가 사라졌기에 새로운 시작이 가능해졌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구시대는 물러가고 새 시대가 시작되는 순간입니다. 예를 들어 내가 갑이라는 무기를 쓰고 있다면 이 갑이 절을 만났을 때 나의 무기는 사라진 것이고 새로운 갑을 기다리고 있는 상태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절의 천간과 지지 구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다음으로 태는 새로운 생명이 잉태된 것으로 아직 눈에 보이거나 느낄 수 있는 단계는 아닙니다. 이제 막 무에서 유로 전환된 시기입니다. 즉 임신 초기의 상태로 아주 예민한 시기라 하겠고 그 기운은 역시 아주 미약한 상태입니다. 사주에 태의 기운을 강하게 갖고 있는 사람들은 날카롭거나 예민할 수 있는 이유도 여기에 있다 하겠습니다. 태의 천간과 지지 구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양은 아이가 엄마의 뱃속에서 잘 자라고 있는 시기로 이젠 아이의 움직임을 느낄 수 있고 손으로 만져지며 눈으로도 그 움직임을 볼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이제 곧 세상으로 나올 준비가 다 된 상태로 안정된 시기라 하겠습니다. 대체로 사주의 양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여유롭고 안정된 차분한 사람이라 하겠습니다. 양지에 있는 글자는 장생에는 미치지 못하지만 그 기운이 활용하기에 충분한 상태로 기세가 있다고 판단합니다. 양의 천간과 지지 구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것으로 장생에서 양까지의 12운성을 모두 마쳤습니다. 지금부터 12운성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그 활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2운성 그래프를 보면 절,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태, 무언가 태동이 돼서 생겨나기 시작을 하고 양에서 점점 자라나 장생에서 탄생을 합니다. 그리고 목욕, 관대, 건록을 지나 제왕, 최고의 정점을 찍고 쇠, 병, 사, 묘로 쇠퇴하여 사라지고 다시 절을 만나 새로운 순환을 시작합니다. 이 흐름을 병화로 설명해 보면 해에 그 기운이 새롭게 태동을 하고 자와 축을 지나 인에 탄생을 하게 됩니다. 묘, 진, 사를 지나 오에 제왕으로서 정점을 찍고 미와 신을 지나 유에 죽어 술에 묘지에 묻히고 다시 해를 만나 순환을 하게 되겠습니다. 임계일주의 경우 이 병화를 재성으로 쓰게 됩니다. 즉 돈과 연결되어 있는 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임계일주가 인년을 만났다면 병화인 재성이 장생을 함으로 이 시기에 장사나 사업을 시작하면 좋습니다. 5, 6년 동안 계속 상승세를 타니 장사나 사업이 아주 잘 되겠죠. 그런데 만약 미년에 사업을 시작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불행의 시작이라 하겠습니다. 이런 쇠퇴의 시기이기 때문에 사업을 시작한다거나 하면 안 되겠죠. 내년이 경자년입니다. 즉 자가 오는데요. 이때는 사업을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병화가 자에는 태에 해당이 됩니다. 즉 상승 곡선을 타기 시작은 했지만 아직 세상에 드러나지는 않은 상태입니다. 다시 말해 사업을 시작하는 것은 좋으나 크게 하거나 규모 있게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작게 준비하는 마음으로 시작을 한다면 가능하고 조금 더 기다려서 내후년인 축년에 하면 더욱 좋겠습니다.
경신일주의 경우에는 갑목을 재성으로 쓰는데요. 갑목은 해에 장생을 합니다. 그러니 이번 시기에 장사나 사업을 시작을 한다면 적절한 시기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12운성은 천간이 갖고 있는 기운의 세기를 판단할 수 있는 유용한 도구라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지금까지 사주 알려주는 남자 보명이었습니다.